마침내 예루살렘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어제 그 말씀을 보았습니다. 예레미야가 그토록 선포했던 말씀대로 그 말씀 그대로 예루살렘은 완전히 함락되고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는 지극히 무거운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포함해서 유다에 있는 모든 백성들은 결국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됩니다. 나라도 잃고 가정도 잃고 자녀까지 잃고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이제는 소망을 도무지 찾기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의 함락입니다. 하지만 그 심판 가운데에서도, 그 암흑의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구원하며 건진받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결코 구원받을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상상치도 못할 방법으로 보호하셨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그 구원받은 자들에 대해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은 예레미야고 또 다른 한 사람은 구스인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입니다. 에벳멜렉은 38장에서도 한번 등장했던 인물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의 출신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가 이 두 사람을 구원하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크게 다르지 않구나 라는 마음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듯이 이 시대의 영적 권위는 완전히 추락되었고 이 시대의 교회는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은 세상의 포로가 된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달콤한 유혹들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들을 무너뜨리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구원받고 건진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실제적인 구원을 경험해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고 어떤 방법으로 구원하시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구원하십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구원하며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레미야를 선대합니다. 지금 상황이 선대받을 만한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예루살렘은 함락되었고 왕의 아들들은 왕의 눈앞에서 죽임당하였고 그리고 유다의 모든 귀족들도 죽임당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모두 다 사로잡혀가는 이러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본문 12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은 사령관을 시켜서 예레미야를 선대하라고 합니다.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하라 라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그저 패배한 한 나라의 한 명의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그냥 잡혀가서 죽임당해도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바벨론 왕의 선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를 향한 느부갓네살 왕의 선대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어떻게 선대합니까? 예레미야가 말하는 대로 다 들어줘라 라고 말하고 있죠. 12절을 다시 보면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내게 말하는 대로 하라. 그냥 포로에서 풀어줘라 라고만 해도 은혜입니다. 그리고 해치지 말아라, 때리지 말아라 라고만 해도 은혜입니다. 안 맞는 것만 해도 다행이죠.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니라 예레미야가 말하는 대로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은 예레미야가 무엇이 필요한지 그 필요를 들어주고 그 필요를 채워주라는 겁니다. 이건 예상치 못한 선대입니다. 바벨론 대제국의 사령관을 시켜서 한 명의 포로 예레미야를 선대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13절 다음 구절을 보면 바벨론의 고위 간부들과 모든 장관들이 예레미야를 돕기 위해 움직입니다. 13절부터 보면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라고 합니다. 예레미야 포로 한 명을 돕기 위해 동원된 사람들의 직책은 어떻습니까? 바벨론의 사령관이었습니다. 바벨론의 내시장도 있었고요. 바벨론의 궁중장관, 그리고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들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고위 간부들이었습니다. 그것도 고위 간부 한 사람이 붙어도 이해되지 않을진데 모든 장관들이 다 모여서 예레미야를 돕습니다. 최강대국 바벨론 제국에 내노라 하는 장관들이 총동원 된 것인데요. 바벨론 입장에선 예레미야는 그저 일개 패배국의 선지자 한 명이었을 뿐인데 말입니다. 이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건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진 풍경입니다. 왜 굳이 그 고위 간부들이 예레미야 한 사람을 돕기 위해 이렇게 총동원 됐을까요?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장면인데, 그런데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 공은 하나님에게로 갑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이 더욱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방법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불신자를 통해서도 우리를 도우시며 바울과 실라가 옥에서 풀려날 때처럼 기적을 일으켜서라도, 지진을 일으켜서라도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도 혹시나 우리 삶에 도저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제한이 없음을 이 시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구원이 어떤 사람에게 임합니까? 예레미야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이러한 특별한 선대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온 유대가 심판받는 가운데 오히려 예레미야는 선대받고 건진받는 이유, 그 이유는 예레미야 1장부터 오늘 39장에 이르기까지 삶에서 순종을 살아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예레미야서를 함께 보고 있는데요. 이 예레미야서는 예레미야의 순종이라는 주제로 묶어도 틀린 말이 아닐 정도로 예레미야는 순종의 삶을 살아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묵묵하게 실행으로 옮겼습니다. 때로는 어려웠을 겁니다. 때로는 이해되지 않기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예레미야는 순종의 행동과 순종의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가 어떻게 순종의 걸음을 걸었는지 간략하게 두 가지를 살펴보면요. 먼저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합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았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나아갔고 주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선포했습니다. 예레미야 1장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이 명령에 순종하여서 예레미야는 누구에게 보내든지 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무엇이든지 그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생각을 첨가하지도 않았습니다. 내가 살아왔던 방식들을 내세우지도 않았고 내가 겪었던 경험들을 내세우지도 않았습니다. 에이, 하나님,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옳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순종하며 실행으로 옮겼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한다는 것은 진짜 어렵습니다. 우리는 보통 내 마음이 조금 준비되면 하겠습니다. 내가 조금 여유가 생기면 제가 꼭 하겠습니다. 그때가 되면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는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보다 나의 준비가 더 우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보다 내가 스스로 재단하고 내가 계산해 볼 때 판단되어지는 그것이 더 우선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또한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면 우리가 그대로 순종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도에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예배에 순종하는 자들이 됩시다. 우리가 주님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해 보리라. 내가 그렇게 순종해 보리라 마음 먹는 이 새벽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또 어떻게 순종의 걸음을 걸었습니까? 고난이 있을지라도 순종했습니다. 우리는 37장과 38장에서도 우리는 봐왔습니다. 예레미야는 모함당하고 매맞음을 당하고 옥에 갇히고 구덩이에도 갇혀 죽을 뻔한 위기들을 여러 넘겼습니다. 이런 과정과 상황에서 순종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습니다. 예레미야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고난이 있어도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행할 때 오히려 누군가의 눈초리와 비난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갔는데 오히려 누군가로부터 거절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나를 위한 것들을 많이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레미야를 기억하면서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묵묵히 순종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고 또 고난이 있을지라도 순종하기를 힘쓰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고 다음으로 하나님은 또 어떤 사람을 구원하십니까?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를 구원하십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양심과 감동과 찔림이 있습니다. 그것들에 반응하면서 그에 맞는 행동을 실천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구원은 예레미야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벳멜렉이라는 사람 또한 이 특별한 구원에 합류합니다. 본문 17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에벳멜렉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모두가 멸망당하고 죽임당할 때에, 모두가 포로로 잡혀갈 때에 에벳멜렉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도 구원은 죽으면 천국 가는 그 구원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삶의 문제 가운데서 영혼육으로 건짐받는 전인적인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벳멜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에벳멜렉에 대해 잠시 살펴보자면 그는 구스인이었으며 왕궁 내시였습니다. 예레미야 38장 7절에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스인이라고 하면 현재 에티오피아 지역, 즉 아프리카 출신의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왕궁 내시라고 하면 왕의 최측근에 있는 고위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벳멜렉은 38장에서 한번 등장했습니다.
예레미야가 구덩이에 갇혀서 죽어갈 때 왕에게 가서 예레미야를 그렇게 두면 안 됩니다 라고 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스인, 이방인으로서 그가 많은 유대인들 가운데 얼마나 차별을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왕궁 내시라는 높은 고위직까지 올라가는데 얼마나 쉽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자신의 지위나 자신의 명예나 자신의 재산, 목숨까지도 내걸고 왕 앞에 나아가서 옳은 소리를 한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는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죽어가는 것을 보고도 아무도 말하지 않았으며 어쩌면 관심도 없었을지 모릅니다. 그토록 무뎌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방인이었던 에벳멜렉이 예레미야를 구해주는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에벳멜렉의 그런 믿음을 보셨습니다. 이렇게 에벳멜렉은 믿음의 사람이었으며 그는 믿음에 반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은 믿음에 반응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본문 18절에 그 구원받은 이유를 분명히 말하죠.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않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그렇게 그 에벳멜렉만 그 어두운 상황 가운데, 심판 가운데 홀로 선택받아 구원받은 이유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에벳멜렉은 하나님을 진정 믿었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마음의 양심, 그 마음의 감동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넘겨버리지 않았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잃게 될지라도 하나님 앞, 왕 앞에 옳은 소리를 한 것입니다. 이 구원과 똑 닮은 말씀이 또 있습니다. 이방인이었던 기생 라합의 구원입니다. 여호수아 군대가 여리고성을 점령하려 할 때의 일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로 보냈는데요. 이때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의 정탐꾼 두 명을 숨겨서 보호해 주었고 안전하게 도망하도록 도왔습니다. 이것은 목숨을 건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을 무릅쓴 행동은 믿음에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여호수아 2장 11절 중반절을 보면 기생 라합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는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믿었고 그 믿음에 반응하여 정탐꾼들을 숨겨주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에서는 그녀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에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녀는 믿음으로 인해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녀도 에벳멜렉처럼 이방인이었으며 그녀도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죽음을 무릅쓰며 믿음으로 실천하고 행동했습니다. 마음의 그 양심과 감동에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멸망당하는 중에 그녀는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까지 구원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이처럼 기생 라합도 에벳멜렉과 마찬가지로 믿음에 반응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올라오는 양심과 감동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찔림 받는 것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내 주변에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감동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또 누군가의 어려움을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이 올라올 때도 있고요. 또한 내가 교회 사역에 동참해야겠다는 감동, 그리고 다양한 감동들이 올라올 수 있겠죠. 우리가 말씀의 기준으로 또 성령의 감동으로 올라오는 하나님의 감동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우리의 영이 깨어있도록 항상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유다의 다른 어떤 사람들도 보지 못한 것을 에벳멜렉은 보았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믿음의 반응으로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영이 너무 무뎌지고 잠들어 버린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유다 백성들처럼 무뎌지지 않도록 믿음의 반응을 보여야 할 때 그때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의 영을 오늘 또 다시 한번 점검하고 다시 깨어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믿음으로 반응한 자를 구원하십니다. 예레미야를 살려야 한다고 왕에게 외쳤던 에벳멜렉처럼, 그리고 죽음을 무릅쓰고 정탐꾼을 지켜주었던 기생 라합처럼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올라오는 그 마음의 감동들을, 찔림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구원하십니까? 부르신 자리를 감당하는 자를 구원하십니다.
예레미야나 에벳멜렉은 각자 부르심이 있는 그 자리에서 부르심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경고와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목숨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예레미야를 향한 부르심이었고 그 부르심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예레미야에게 이 부르심을 감당할 때 구원을 약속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1장 7절 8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부르심의 자리를 감당해 나갈 때 반드시 구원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 중에도 예레미야가 넘겨지지 아니한 것은 분명 하나님의 구원이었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메시지를 강력히 전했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에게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라고 전했기 때문에 바벨론 왕은 예레미야를 자신의 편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친바벨론 성향을 가진 선지자라고 생각했다는 그런 견해들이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어느 정도 일리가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정답은 아닙니다. 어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예레미야가 선대받은 것도 아니고 그 날 따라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마음이 유해져서 그렇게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가 선대받고 건진받고 구원받을 수 있었던 분명한 이유는 부르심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구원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에벳멜렉은 어떻습니까? 에벳멜렉도 부르신 자리에 부르심을 감당했는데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직분을 이용해서 왕 앞에 나아가 예레미야를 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왕 앞에 설 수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마치 에스더와 같습니다. 부르신 자리에서 그냥 누리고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만 할 수 있는 것을 감당했습니다. 그 자리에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감당한 것입니다.
에벳 멜렉에게는 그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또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도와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그 부르신 자리에서 왕에게 옳은 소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 두 사람은 부르신 자리에서 그 부르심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은 부르신 자리에 부르심을 감당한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부르신 자리를 끝까지 감당해내는 자들이 됩시다. 우리가 누구이든지, 우리의 나이가 어떻든지, 우리의 성별이 무엇이든지, 우리의 재산이나 학벌이나 상관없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내야 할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우리의 부르신 자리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지 못하는 그 내가 오늘 나아갈 삶의 그 자리에서 내가 있는 것은 우연이 결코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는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떤 부르신 자리로 나아갑니까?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 자리에서 부르신 뜻을 발견하는 인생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부르심을 우리가 함께 감당해 나가는 우리 예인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에게는 오늘 하루도 나의 맡은 바 책임을 최선을 다하며 성실하게 행함으로써 믿음의 표본이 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어떻게 가정에, 어떻게 직장에 예수님의 복음을 지혜롭게 흘려줄까, 그 부르심을 감당해내기 위해 고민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그 자리에 예배를 세워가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그 외에 하나님께서 다양하게 성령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그 감동의 부르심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그 감당할 부르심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에서 사역적인 부르심도 있습니다. 리본의 자리로 부르시고 붕어빵 전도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그 구원의 부르심의 자리에 우리가 함께 감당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자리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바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부르신 자리를 감당하는 자들을 구원하실 줄을 믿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온 유다 백성이 심판당하던 때에 건짐받고 구원을 받는 자들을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됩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자, 또 믿음에 반응하는 자, 그리고 부르신 자리를 감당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주어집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삶에서 실제적인 구원을 이루어내는 인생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두가 세상의 포로가 되어가는 이때에 주님의 말씀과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 자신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일으켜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르신 자리로 나아갈 때에 새로운 마음으로 성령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